아야!
절 김나성 시키지 않아도 내가 신호주면 알아서 달려온다.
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아, 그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로자로? 오케이, 지하 인정. 아, 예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지하. 1층인데? 1층인데? 아, 지하네. 미안. 피자 먹는 bandit.
10 seconds to go.
나 잡으러 오나? 객!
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. 5 seconds.
지하를 공략하겠습니다. 저는 지하 터널로. 애쉬는 지하 터널 공략이지.
Defuser has been secured. You've located a bomb.
애쉬는 지하 터널 공략이지 원래.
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맞죠? 내 말 맞죠? 지하 나왔다 들어왔네. 아닌데 저거 어디 나온 거야? 터널 나갔다 들어온 거지.
초보도 쉽게 따라하는 시즈 조교버.
아, 뭐야? 드론 던졌다고. 아니, 드론 던졌다고. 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, 진입 좀 하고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가스 조심.
자동님 큰일났어요. 혼자서 안동소주 두 병을 깠는데 취할 기미도 안 보여요. 간이 벌크업 좀 했나봐요.
돌아오는 거 잡아주고. 아니. 오케이. 다른 애들 없어? 여기 우리밖에 없어? 우리밖에 없어 지금? 아씨, 망했네 이거. Nice kill. 아이, nice kill이 아니잖아.
1 OpFor remaining.
아야! 잠깐만. 위치를 몰라. 위치를 몰라. 내가 위치 말해줘. 오케이, 오케이.
OpFor eliminated.
아, 나 왜 이렇게 섬광을 못 던지지? 아니, 섬광 3개 다 내가 눈뽕 당했어. 3개 다. 섬광 3개 다 눈뽕 당하는 게 뭔데?